네, 그 다음 본 기자가 자랑 삼아 몇 번 말씀을 드렸죠. 네, 북한 핵 문제는 미국이 북한 평양을 공격하기 전에 5분 전에 극적으로 전격적으로 비핵화, 북한 핵을 포기한다는 김정은의 결단이 선언이 나올 것으로 판단한다라고 1년 전부터 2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 두 북미 간의 정상들이 만나서 그 다음 김정은이는 백악관으로 오라. 그리고 유엔 본부에서 연설하라. 그리고 2018년 노벨 평화상을 받아라. 그 배후 설득자는 차이나 중국이다. 시진핑이다. 본 기자는 그렇게 판단하고 노벨 평화상을 예전에 김대중이는 혼자서 사기를 쳤지만은 이번 경우는 시진핑 중국 주석과 노스코리아 김정은이 이 두 사람이 공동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된다, 받아라, 이렇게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미국 간의 핵 문제는 육자회담도 필요 없고 운전석에 지금 문재인이 앉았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돌아갑니다만 어쨌든 간에 미국과 북한이 이자회담 두 당사자가 직접 만나서 담판해야 된다. 제가 10년 전부터 주장했습니다. 육자회담 필요 없다. 두 사람이 만나라. 북미회담이다. 그것이 이제 그런 모든 틈으로 옮겨가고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본 기자가 그 답은 북미 수교다. 북미 수교해야 된다. 현재 수교라는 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김정은이를 만나는 트럼프 팀에서 수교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술한 대로 북한 핵 문제가 풀어진다면은 이 공로는 중국 시진핑이다. 시진핑이가 어이가 없어서 이 젊은 친구 로켓맨을 만나지 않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시진핑이가 북한을 설득해서 핵을 폐기하는 것으로 봉기자 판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진핑 국가주석이 장기집권 헌법 개정이 됐다 하죠. 어저께 보니까. 그러니까 시진핑이가 북한 노스코리아 핵 문제를 처리하니까 그것이 많은 중국 정치인들에게, 각료들에게 먹혀 들어갔다. 우리 시진핑 주석이 최고다. 능력이 있다. 인정한다. 밀어주는 것으로 본 기자는 유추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본 기자가 1년 전, 10년 전부터서 북한은 전쟁하지 않는다. 수교를 하라.
그 다음 미국이 직접 전화를 걸어라. 북한 김정일이 당신도 전화를 먼저 걸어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고, 북한과 쿠바와 수교하듯이 북한과도 미국이 수교하자, 수교하자. 제가 주장했던 것이 이제 가시와 가시권에 들어왔다가 아니라 이제 한두 달 안에 실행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이 호탕한 웃음 나와 있죠. 함박 웃음, 그 웃음 미소 짓는 그 얼굴 표정에서 반갑기도 했지만은 좀 이상하다. 아무리 아무리 비핵화를 하고 핵값을 받아낸다 할지라도 김일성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된 핵무장 전략, 물론 그것은 미국과 딜을 하기 위한 전략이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 핵무기를 개발하겠다고 김대중이 자금을 뜯어내고 노무현이 자금을 뜯어내고 중국 자금을 받아내고 각종 무기 핵 연료들을 외국에 팔아먹고 마약까지 팔아먹고 그 번 돈으로 핵을 개발했는데 탄도미사일 장거리 그런 것들을 완전히 폐기하겠다, 이런 결단 의사표시를 볼 때 놀랍다. 그렇다면 아무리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김정은이라 할지라도 조금 슬픈 표정, 침울한 불만이 있는 불만이 가득 찬 그런 표정을 지어야 될 놈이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호탕하게 웃는 그 모습을 볼 때 이 친구가 쇼를 하는 건가? 비핵화를 한다고 천명했지만은 또 딴 생각이 있는가? 그렇게 의심을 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뉴스에서는 봉 기자가 예측, 관측, 분석했던 대로 북한 공격을 하기 전 5분 전에 북한은 항복한다. 그리고 북미 수교가 답이다. 그리고 두 사람이 동시에 누가 먼저 할 것 없이 전화를 걸어라. 만나라. 중재가 필요 없다. 만나라. 이제 만나지 않습니까? 이런 맥락에서 볼 때 김정은이는 즐거워서 기뻐서 호탕한 웃음을 지을 수 있으나 앞으로 한 달, 두 달, 석 달 후에 한반도의 이변이, 극적 이변이, 그것도 비극적인 불행한 사태가 아닌 인류가 공동으로 환영할 수 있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통도했듯이 그 환호가 우리 한반도에서 판문점에서 비무장지대에서 일어날 것으로 본 기자는 관측합니다. 그때 본 기자는 김정은처럼 호탕하게 웃음을 지지 못하더라도 아마 maybe 눈물을 흘릴 것 같습니다. 눈물을 흘릴 것 같습니다. 남이 알아주건 안 알아주건 간에 냉전시대 그 험악했고 살벌했던 1982년 대한항공 858 여객기가 격추당하고 버마 아웅산에서 우리 보배 같은 인재들이 테러를 당해 죽고 땅굴이 발견되고 그러한 상황에서 미국에서 북한 동향 동태를 체제를 실체를 과거 1930년 40년 그때의 공산주의 이론 실체가 아니고 현재 2000년도를 바라보는 이 시간에 21세기를 앞둔 이 시간에 북한은 어떻게 행동할 것이며 행동하고 있으며 무엇을 준비하고 있으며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가, 앞으로 그들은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를 본 기자가 집중 취재를 하면서 당시 정부 당국에 전두환 대통령에게까지 알렸고 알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모두가 본 기자는 빨갱이 될 것이다, 빨갱이 된다, 저는 위험하다, 그런 말들이 많았죠. 여하튼 저는 남북한 문제가 해결되고 한반도 문제가 풀리는 그 판문점에서 비무장지대에서 저는 아마 소리 없이 오열할 것 같습니다. 눈물을 뿌릴 것 같습니다. 한반도야, 한반도야, 이제 문이 열렸느냐? 이제 문이 열렸느냐? 왜 진작 진작 좀 만나지 않았느냐? 벌써 일찍이 만났더라면은 무고한 사람들이 테러당하지 않고 죽지도 않았을 텐데, 우리 나성영락교회 김교영 목사만 하더라도 북한에 가서 독살당했죠. 그 후에 살아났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러한 불행한 일들이 없었을 텐데 왜 이제 북한이 두 손을 들고 화해를 냉전을 종식하는 그러한 액션을 취하느냐? 만시지탄 그런 느낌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봉기자는 North Korea 김정은이를 향해서 바라볼 것입니다. 바라볼 것입니다. 이제 판문점이 무너지고 판문점이 무너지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듯이 무너지고 North Korea 우리 동포들이 무더기로 떼지어 내려올 때 어쨌든 그들을 포옹하면서 얼싸안고 춤을 추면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빠르면 몇 달 후에 금년 연말에 일어날 것으로 저는 관측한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네, 세 번째 뉴스 진행하겠습니다. LA 한인회 회장 선거 또다시 새로운 음모가 엿보이고 있다. 그 이전에 서울코리아 전두환 대통령 다시 구속시키려고 하는 이 문재인 팀들, 요놈들의 행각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겠습니다.